이거를 어떻게 찍어야 예쁘게 찍는데?
그거에서 이쁘지. 여기 이쁘네.
아, 빛깔 예쁘다.
응.
먹기 아까워.
언니 또 감성이 풍부하디.
감사합니다. 잘
응.
또 산에 가면 사진
소녀가
먹겠습니다.
찍는다고 뭐 대단해. <laughs>
<laughs>
나는 이틀 3일 전에 허리를 삐끗했어.
응?
앉았다 섰는데 허리가 아파.
아,
사람 빠졌는데.
예?
사람 많이 빠졌는데.
아니, 안 빠졌는데.
빠졌어.
안 쪘어, 2kg.
어, 배가 쪘다고? 빠진 것 같던데.
빠졌어요.
배는 원래 없었어.
아니야, 빠졌어, 빠졌어.
빠졌어요.
예, 빠졌어.
100%예요.
늘씬해졌어.
빠졌어.
그래도 2kg 쪘는데 여름에는 진짜 빠졌었어요.
통통한 이쁘더만 빠졌네.
근데 허리가 삐끗해가지고
지금도 빠졌어.
어디서?
오늘도 담약치 있어.
어디서?
그래가지고 테이프를 여 뒤에다 발랐더니만은 거기 피부가 연한 나 약하니까 막 가려워요.
음, 음,
맞아, 신문에
그리고 또 목욕탕 갔다 왔어.
음,
그래,
타서 붙인 사람들 그런 사람 있어요.
그렇지.
응,
그리고 목욕탕 가가 뺏겨내고 왔어.
아유, 많이 먹네.
애 먹었어.
진짜.
허리는 한번 다시 먹이 오래가.
오래 가요.
앉았다 섰는데 그래요. 앉았다 섰는데 이제 나이가 있어 그런가.
맞아. 그 표가 난다니까, 확실히.
아니, 아니, 아니.
뭐 일을 했는 게 아니고 앉았다 섰는데 갑자기 아파.
안 해도 그래. 맞아. 음. 그래갖고 계속 아파.
응, 응, 응.
그래 조심하면 좀 괜찮고, 심하게 하면 안 돼.
아니, 아니, 아니.
예, 심하게 하면 안 돼. 맛있다. 빛깔 너무 맛있어.
아니 떡국을 그 몇 박스를 뺐는데 1인당 그 정도로 주는.
산에 아주
야, 여기도 뭐 짓기 시작한데 저번에 왔을 때 짓더니만 많이 짓네.